새벽 4시가 되니까 막 우두두 소리가 들리더라고요. 그래서 비가 갑자기 많이 왔는데도 이렇게 오신 여러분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더 크게 있으실 줄 믿습니다. 오늘 저희가 묵상할 말씀은 고린도전서 7장 25절부터 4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고린도전서 7장 25절부터 40절까지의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제가 25절을 읽습니다. 처녀에 대하여는 내가 주께 받은 계명이 없으되 주의 자비하심을 받아서 충성스러운 자가 된 내가 의견을 말하노니, 내가 아내에게 매었느냐 놓이기를 구하지 말며 아내에게 놓였느냐 아내를 구하지 말라. 형제들아, 내가 이 말을 하노니 그때가 단축하여진 고로 이후부터 아내 있는 자들은 없는 자 같이 하며 세상의 물건을 쓰는 자들은 다 쓰지 못하는 자 같이 하라. 이 세상의 외형은 지나감이니라. 장가간 자는 세상 일을 염려하여 어찌하여야 아내를 기쁘게 할까 하여 내가 이것을 말함은 너희의 유익을 위함이요 너희에게 올무를 놓으려 함이 아니니 오직 너희로 하여금 이치에 합당하게 하여 흐트러짐이 없이 주를 섬기게 하려 함이라. 그러나 그가 마음을 정하고 또 부득이한 일도 없고 자기 뜻대로 할 권한과 권리가 있어서 그 약혼녀를 그대로 두기로 하여도 잘하는 것이니라. 아내는 그 남편이 살아있는 동안에 매어 있다가 남편이 죽으면 자유로워 자기 뜻대로 시집갈 것이나 주 안에서만 할 것이니라. 그러나 내 뜻에는 그냥 지내는 것이 더욱 복이 있으리로다. 나도 또한 하나님의 영을 받은 줄로 생각하노라. 아멘.
오늘의 말씀도 저희가 주의 깊게 살펴봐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말씀 가운데 약혼을 했는데 그냥 살으라는 말인가? 이렇게 오해할 수 있어요. 우리가 바울의 말, 그 중심을 놓쳐서는 안 됩니다. 그 겉에 성경을 읽을 때요, 중심 메시지가 분명히 있거든요. 근데 성경 묵상을 잘 하시는 분은 그 성경의 스토리를 쭉 보면서 그 다음에 그 메시지를 보면서 거기서 중심을 잡는 사람이에요. 근데 성경 묵상을 하다가 중심을 잘 못 잡는 분들 보면 중심, 핵심, 그 저희가 취해야 될 것은 냅두고 그 곁에 있는 것들 때문에 마음이 빼앗깁니다. 예를 들어서 이런 거예요. 오늘 27절에도 보면 약혼녀를 두고도 가능할 수 있으면, 할 수 있으면 결혼하지 않는 것이 좋겠다, 이렇게 말하는 것 같은 것처럼 느껴지거든요. 그런데 그것보다 더 중요한 중심의 말씀, 왜 이렇게 말하고 있는지 그 바울의 의도, 그 다음에 말씀의 의도를 깨달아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주시는 말씀도 저와 여러분에게도 꼭 필요한 말씀을 고린도 교회에게 주었듯이 우리에게 필요한 말씀을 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 안에서 시대를 초월하고 상황을 초월해서 영적으로 우리에게 주고 있는 말씀을 깨닫고 주님 앞에 그 말씀을 붙잡고 기도함으로 오늘 하루를 또한 또 우리의 삶을 채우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 가운데 가장 중요한 어떤 주제를 본다고 한다면 선택하고 집중하라는 것입니다. 선택하고 집중하는 삶을 살아가라. 왜 바울은 지금 선택하고 집중해야 하는 삶을 살아가야 한다고 지금 고린도 교회에게 시대를 뛰어넘어서 저와 여러분에게 해주고 있는 것입니까? 더 특별히 고린도의 상황을 보면 우리는 좀 더 이 말씀을 이해할 수 있어요. 여러분, 초대교회에는 우리처럼 아무런 고통과 핍박 우리에게도 있지만 더 많은 핍박과 고통이 있었던 시대입니다. 유대교가 그들을 핍박했고요. 이방인 종교라고 해서 그 주위에 있는 사람들이 핍박했고요. 특별히 로마의 핍박이 가장 강력했던 때예요. 그러니까 초대교회가 지금 많은 핍박에 둘러싸여 있는 때인 것이에요. 시급한, 하나님의 그 도우심이 시급한 때이고 그런 때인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바울의 이 권면의 메시지는요, 어떻게 보면 그 핍박 가운데, 환난 가운데 시급성을 띠고 있습니다.
전쟁이 났었을 때 어떻게 합니까? 전쟁이 났었을 때 우리가 결혼할 수 있고 뭐 할 수 있나요? 어려운 거죠. 힘든 것이죠. 지금 그런 상황 가운데 있는 것을 우리는 염두에 둬야 해요. 그리고 바울이 자신도 지금 순교할 끝까지 로마에서 순교를 하지 않았습니까? 수많은 우리의 사도들이 순교를 했어요. 그런 핍박에 있는 상황들이에요. 왜 우리는 선택하고 집중해서 주님을 더 바라보고 살아가야 되는가? 바로 이것이죠. 임박한 환난의 시기 때문에 그러는 것이에요. 환난의 시기이기 때문에. 우리 25절부터 28절까지 같이 한번 묵상하겠습니다. 말씀이 삶이 되는 기도 가운데 말씀 그대로를 읽고 다시 한번 묵상하는 시간을 좀 가지면서 천천히 제가 인도를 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이 시간에도 그 말씀 가운데 묵상되어지고 개개인이 묵상되어지고 받아야 될 그 말씀을 이해하기 위해서, 받기 위해서 그렇게 하는 것이죠. 여러분들 그렇게 천천히 좀 묵상하면서 적용하시고 잡으시길 바랍니다. 우리 25절부터 28절까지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처녀에 대하여는 내가 주께 받은 계명이 없으되 주의 자비하심을 받아서 충성스러운 자가 된 내가 의견을 말하노니 내 생각에는 이것이 좋으니 곧 임박한 환난으로 말미암아 사람이 그냥 지내는 것이 좋으니라. 네가 아내에게 매었으나 놓이기를 구하지 말며 아내에게서 놓였으나 아내를 구하지 말라. 그러나 장가 가는 것도 죄는 것이 아니요 시집 가는 것도 죄 짓는 것이 아니로되 이런 이들은 육신의 고난이 있으리니 나는 너희를 아끼노라. 아멘. 여러분, 초대교회가 당하고 있는 이 시급성, 임박성, 그 환난의 임박으로 말미암아 바울이 그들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격려를 하고 있고 조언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은 어떠한 것도 죄를 범하는 것이 아니에요. 첫 서두를 이제 처녀 있는 성도들에게 이제 주고 있다라고 말했지만 그 처녀에게만 있는 것이 아니라 많은 성도, 똑같은 성도들에게 다 주고 있는 말이죠. 압박이 오고 있는, 환난이 오고 있는 그때 결혼하게 되면 더 많은 고난과 아픔들이 있을 수밖에 없다는 것은 사실입니다. 즉 지금 사방에서 우리에게 가해져 오는 그 압박이 있고 육신의 고난이 있으니 결혼하셨습니까? 그러면 그 결혼한 상태로, 어저께 부르심의 그 상태로라고 하는 그 부르심 그 자리에라고 하는 말씀을 나누었죠. 결혼하지 않았습니까? 그럼 결혼하지 않은 그 채로 살아가는 것이 더 좋겠습니다. 현재 상태로 있는 것이 더 좋겠습니다라고 권면을 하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지금은 환난이 임하는 시급한 때이기 때문에 저희가 그 바울의 메시지, 성경의 메시지 가운데 붙잡아야 될 딱 한 가지가 있다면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시대에도 종말의 시대, 환난의 시대를 걸어가고 있다는 것이죠. 그 환난의 시대, 종말의 시대 가운데 주님의 말씀에 언제나 그 시급성을 인지하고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언제 어디서 하나님께서 오실지 모르니까. 언제 어디서는 다 알고 있네요. 언제 오실지 모르니까 그 시급성을 인정하면서 날마다 깨어서 주님 앞에 살아가야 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성경의 말씀, 성경에 말하는 때를 깨닫고 믿음을 언제나 선택하고 믿음의 자리를 언제나 선택하고 그래서 집중하여서 주님께 깨어 살아가야 한다는 것을 바울이 말씀하고 있는 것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초대교회 같이 당장에 목숨의 위협이 없어서 지금 전쟁이 일어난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저희들에게 그런 넉넉한 어떤 시간 가운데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근데 영적으로는요, 항상 주님 앞에 깨어 있어야 하는 것이에요. 그때나 지금이나 모두 다 종말의 시대이고 주님 앞에 깨어 있어야 되는 시대입니다. 오히려 더 위험한 시대일지도 몰라요, 저와 여러분에게는. 왜요? 당장에 들어오는 위협이 없기 때문에. 그러면 아인해지고 더 나태해지고 그때 열처녀의 비유처럼 어떤 자들은 준비하지 못해서 주님을 맞이하지 못할 그런 어리석게 되는 때가 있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지금의 때를 분명히 알고 주님을만 바라보실 수 있는 그런 임박한 환난이 있고 때로는 임박한 시기라는 것을 알고 주님 앞에 나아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 가운데 우리가 가져야 될 또 다른 모습들을 있다면 그것은 외적인 모습을 추구하는 것이 아니라 영원한 것을 더 사모하고 영원한 그 삶을 더 시간을 선택하고 집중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영육을 나누진 않아요. 영의 삶이 있고 육의 삶을 나누진 않아요. 그러나 영적인 것을 생각하면서 육적인 삶을 살아가는 거와 영적인 것을 생각하지 못하고 그저 육적인 것에 드라이브 되어져서 몰리는 삶은 다른 것입니다. 내가 삶을 살아갈 때에도 나의 여러 가지 일과를 보낼 때에도 영적인 것을 같이 붙잡고 살아가는 삶이냐, 아니 그렇지 않은 삶이냐. 우리 29절부터 31절까지 같이 다시 한번 묵상하겠습니다. 29절부터 31절입니다. 시작. 형제들아, 내가 이 말을 하노니 그 때가 단축되어진 고로 이후부터 안에 있는 자들은 없는 자 같이 하여 우는 자들은 울지 않는 자 같이 하여 기뻐하는 자들은 기뻐하지 아니하는 자 같이 하며 매매하는 자들은 없는 자 같이 하며 세상 물건을 다 쓰는 자는 다 쓰지 못하는 자들 같이 하라. 이 세상의 외형은 지나감이로라. 아멘.
여러분, 바울이 지금 바울 사도가 말씀해주고 있는 의도가 뭡니까? 핵심이 뭡니까? 우리가 깨달아야 될 그 성경의 메시지는 뭡니까? 지금 기뻐하는 자들은 기뻐하지 않는 자 같이 하고, 매매하고 사고팔고 하는 자들은 그것을 다 쓰지 못하는 자들 같이, 없는 자 같이 하고, 세상의 물건을 다 쓰는 자는 쓰지 못하는 자 같이 하고, 우는 자 같은 울지 않는 자 같이 하고, 항상 기뻐하라고 했는데 이게 대치되는 말인가요? 아닙니다. 주님 안에서 조화가 있어요. 지금 이 시대가 어느 시대인지를 바라보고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 무엇을 더 선택하고 무엇에 더 집중하는 삶을 살아가야 되는지 지금 바울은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시간의 중요성을 지금 말씀하고 있어요. 슬픈 일이나 기쁜 일이나 아니 어떠한 일을 할지라도 우리의 삶을 돌아보고 육적인 것에서만 머무르는 것이 아니라 영혼의 삶을 붙잡는 삶을 살아가라는 거예요. 낭비할 시간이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에 쓸데없는 것들을 복잡하게 만들지 말라고 지금 말하고 있는 것이에요. 우리 인생에 단순하고 명료한 것에, 그래서 더 중요한 것을 선택하고 집중하는 삶이 필요합니다. 그냥 미국에는 아미시 공동체가 있거든요. 정말로 다 떨어져, 문명과 다 떨어져서 그냥 그들의 공동체 안에서 진짜로 선택하고 집중하는 삶. 양면이 있지만요. 그러나 그들이 선택한 건, 지금 비행기 타지만 얼마 전까지만 해도 자동차도 안 타고 마차만 탔어요. 전기를 안 쓰고 호롱불을 썼어요. 정말 그래서 주님 오실 그날만 집중해서 그들이 살아가겠다 해서 한 공동체예요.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삶을 한번 돌아보시죠. 어떠한 삶 가운데 있습니까? 정말로 단순하고 명료한 삶 가운데 주님께 필요한 것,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되는 것 때문에 덕지덕지 우리의 삶이 있어서 정말로 하나님께 영적인 삶을 더 드리는 것이 아니라 부족한 가운데, 연약한 가운데 정말 육적인 것에서 매여서 그것에 묶여서 살아가서 이리 갔다 저리 갔다 흔들린 삶은 혹시 아닌가요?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되는 삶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그것에서 때로는 가지치기 하고, 그래서 더 하나님께서 원하는 삶 가운데 나의 삶의 영역 가운데 해야 할 것들을 하면서 그것을 영적인 것과 연결해서 주님께 영광 올려드리고 살아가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 우리에게 필요하죠. 우리의 삶의 구조와 형태를 영적인 영원한 것에 다이어트가 필요합니다. 육신적인 것에 영원한 가치를 더 선택하고 집중하는 일들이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죠. 이 시간에 조용하게 우리의 삶을 돌아봤으면 해요. 기도할 시간에. 그리고 나의 삶은 어떠한가? 선택하고 집중하여 영원한 것을 추구하고 있는 삶인가? 그렇지 아니한가? 우리 32절에서 35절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32절에 35절입니다. 같은 어떤 그런 맥락에서 읽으시면 됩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가 염려 없기를 원하노라. 장가 가지 않는 자는 주의 일을 염려하여 어찌하여야 주를 기뻐하시게 할까 하되, 장가간 자는 세상 일을 염려하여 어찌하여 아내를 기쁘게 할까 하여 마음을 갈라지며 시집가지 않은 자와 처녀는 주의 일을 염려하여 몸과 영을 다 거룩하게 하려 하되, 시집간 자는 세상의 일을 염려하여 어찌하여야 남편을 기쁘게 할까 하느니라. 내가 이것을 말함은 너희의 유익을 위함이요 너희에게 올무를 놓으려 함이 아니니 오직 너희로 하여금 이치에 합당하게 하여 흐트러짐이 없이 주를 섬기게 하려 함이라. 네. 마음의 갈라짐으로 말미암아 세상의 것을, 영원한 삶을 살아가는, 이 땅 가운데서도 영원한 삶을 살아가는 것이거든요. 세상의 일을 한다고 생각되어질 수 있지만, 똑같은 일을 할 수 있지만 영혼의 일을 하고 있는 거예요. 영혼의 일을 붙잡고 마음이 갈라지지 않은 상태에서 가정의 일도 직장의 일도 사업장의 일도 주와 함께 주에게 우리의 마음을 드리면서 주를 섬기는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바울은 지금 그것을 우리에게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더 집중해서 결혼 생활이든지 여러 가지 삶의 모습에서 영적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는 삶을 살아가라고 하는 것이죠. 이런 말이 있습니다. 결혼은 자신의 삶의 시간 가운데 50%를 다른 이에게 주는 것이다. 50%만 내 시간을 쓸 수 있다는 거예요. 결혼하지 않은 자보다. 그리고 결혼해서 아이를 낳으면 그 50%에서 또 50%를 자신의 시간에서 다른 사람을 위해서 드려야 한다는 것이죠. 자기 시간은요, 딱 25%만 있다는 거예요. 그것이 현실입니다. 사실이에요. 그렇게 또 살아가야 합니다. 그런데 바울이 말하는 것은 그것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시간 전부를 주님께 드리는 것과 같이 가정에서도 직장에서도 사업장에서도 우리의 24시간 모든 시간을 주님께 이 시기를 알고 주님께 드려야 될 마땅한 그 선택과 집중을 드리는 삶을 살아가라.
지금 바울은 바라보는 것은 고린도 교회가 저와 여러분의 삶이 주님과 많은 시간을 보내면서 주님께 더 주님을 기뻐하고 주님을 더 기쁘게 드리는 삶을 살아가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살아가는 때가 마지막 때입니다. 영원한 것을 더 추구하며 살아갈 때입니다. 그러니 예수님과 함께 보내는 시간을 떼어드리는 시간, 아니 나의 삶 가운데 드려지는 모든 시간을 주님과 함께 보내는 시간이라고 하는 것을 선택하시고 그리고 집중하시길 바랍니다. 특별히 더 떼어야 할 말씀 앞에 기도로 살아가는 삶을, 그리고 예배로 주님 앞에 충분한 시간을 드리십시오. 그리고 삶의 모든 순간에 주님과 동행한다고 하는 것을 결단하시고 나아가시는 바울이 그 마지막 때에 주는 그 시급성 가운데 주고 있는 그 말씀, 그 핵심을 붙잡고 오늘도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우리 공동체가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합심하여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그때에도 지금의 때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주님 앞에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를 주님께서 바울의 입술을 통해서 분명하게 말씀하셨습니다. 내 삶 가운데 오직 주님만 선택하고 집중하는 삶의 모습과 구조가 되어 있기를 주님 앞에 드리는, 혹여나 다른 것, 세상의 것으로 나에게 묶여져 있는 부분들이 있다면 나의 삶의 영역 가운데 더 주님과 함께 주님의 주시는 삶을 살아가겠다고 하는 결단을 주님 앞에 드리는 이 시간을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공동체 또한도 마찬가지입니다. 공동체 안에 선택하고 집중해야 될 것 더 가게 주님 앞에 드릴 수 있게, 그렇지 아니한 건 가지치기 하고 더 주님 앞에 드리는 우리가 될 수 있게, 공동체가 될 수 있게 공동체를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우리 주여 삼창하시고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에 저희의 삶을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분명히 아버지 하나님, 바울은 아버지 고린도 교회 아버지 주님의